<laughs> 본인의 아이가 아님을 확실히 밝혀줬습니다. 네, 박광재 선수 올라가기 이전에 반칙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박광재 선수.
네.
네.
아, 박광재 선수가 네 번째 파울이거든요. 파울 하나만 더 하면 여기 모실 수가 있겠네요.
<laughs> 아, 지금이 아, 박광재 선수 반칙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
네네네.
아쉽네요.
네.
<laughs> 아, 꼭 대화를 나누고 싶었거든요.
<laughs> 뭐가 아쉽다는 건지 모르겠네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저희가 뭐 이 경기 끝나고도 잠깐 어떻게 보면 시간이 되면 모셔볼 수도 있으니까.
이게 끝나면 쉬어야죠.
아, <laughs> 아, 다음 경기까지 기다려달라고 하면 너무나 잔인한 또 부탁이 되겠네요.
<laughs> 네. 네, 저는 오늘 더블 헤더거든요.
아, 그렇죠.
네.
아, 전 퇴근할 계획이어서 뭐 별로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 김혁이에요.
아, 멋지네요.
네. 역시 김혁이네요. 네. 오승훈 선수 패스 연결. 아, 레인보우스타즈가 삼 쿼터 막판부터 계속해서 좀 점수차를 벌려놓고 있는데요. 안쪽 패스 연결 block shot이에요. 김혁. 오승훈 직접 가나요? 올라가는데요.
아, 대단하네요.
반칙이에요.
보셨나요?
아, <laughs> 아 지금 플레이는 어땠나요?
아. <laughs> 네, 아주 과감한 플레이.
네.
이 장신숙을 끌고 들어가는 아주 가-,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상윤 선수도 네 번째 파울이네요.
아, 그렇군요.
자, 유로 스텝에 의해서 올라가는데, 어, 대단합니다.
네. 어, 지금 심지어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손으로 동작해서 앞서 아, 들어갔다고 <laughs> 갑자기 얘기를 하실 정도로 어, 지금 헛것이 약간 보일 정도로 <laughs> 사랑이 대단합니다. 네. 오승훈 선수 자유투 일 구 들어갔고요. 아, 깔끔하네요.
자, 구 점 차예요.
네. 지금 자유투 던지는 거 봐도 확실히 좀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준비 많이 한 모습입니다. 자, 우승팀의 이름으로 또 기부가 되는 의미 있는 대회인데요. 박광재 선수 조금 짧았고요.
약간 급해요.
네.
그만큼 지금 점수가 벌어졌기 때문에 좀 스스로 만회하겠다는 뜻, 마음가짐도 강한 것 같고요.
아, 박광재 선수가 고개를 떨굽니다. 외곽에서 박광재 선수 백코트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 코트에 있어요.
자, 이럴 때 빨리 패스해주면 훨씬 나았을 텐데 아쉽네요.
네. 반칙 나윤권.
이게 진혼팀이 높이나 개인기에 비해서 패스워크가 좀 약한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패스 한두 번에 의해서 쉽게 득점할 수 있는 찬스인데 그걸 못 살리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이제 아, 나윤권 선수 반칙 네 개네요. 저희로서는 이렇게 또 주전 선수들이 반칙이 많아지면 조금 반갑습니다. 네. 파울아웃 되면은 한번 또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네,
네. 앞서도 정진운 선수를 저희가 뭐 잠깐 만나봤을 때도 어, 인터뷰를 하는 도중에도 경기를 볼 정도로 열정적인 모습이었었고요.
그렇죠.
네.
저는 이 보강 운동이라는 또 <laughs> 표현을 쓰는 걸 보고 아, 정말 농구에 빠져 있구나.
그렇죠.
네, 거의 뭐 준 프로급이구나라는 생각이
사실 사회인분들이 가장 간과하는 부분이 보강 운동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이제 농구만 뛰는 걸 좋아하지 스트레칭이라든지 뭐 웨이트 훈련이라든지 그런 거 약간 소홀해질 수가 있는데 사실 그런 걸 많이 하면 할수록 농구가 더 재밌어져요.
네. 네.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소홀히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사실 보강 훈련이나 이런 부분 좀 소홀했을 때는 부상도 좀 자주 오잖아요.
그렇죠. 부상도 쉽게 찾아오고요.
네.
그래서 저는 한 팀에 한 명씩 선수 출신이 있는 걸 참 바람직한 게요.
음.
이 선수 출신들이 하는 걸 보고 따라하면서 또 보고 배우고 또 팀 문화도 바뀔 수가 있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런 면에서 상당히 최근에 이 선수 출신들이 사회인들과 같이 농구하는 것이 참 바람직하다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천호숙 감독도 앞서서 여러 가지 뭐 중요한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그렇죠.
네.
몸을 푸는 방법이라든지. 사실 이게 불과 이런 문화가 만들어진 지 십 년이 채 안 됐거든요.
네.
네, 앞으로 좀 더 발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 시작을 어떻게 보면 팬분들께서도 지금 함께하고 계시고요.
네.
KCBL 연예인 농구대회 밀알 재단과 함께하는 이번 대회. 자, 이 경기의 승자가 또 사 강전에 진출하면서 부전승으로 올라가 있는 더홀과의 승부를 내일 또 앞두고 있습니다. 육십구 대 육십이. 어, 점수 보고도 네, 믿기지 않을 정도 많이 나왔네요.
좀 많이 나고, 네.
아, 지금 보지 않고 패스 연결이었어요. 아, 네.
네, 아쉽네요.
지금의 플레이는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laughs> 네, 넘어가시죠.
네.
<laughs>
<laughs> 아, 평가를 거부하시는군요. 자, 오, 네. 진혼이 쫓아갑니다.
네, 장준호 선수가 뭐 표정 변화 없이 묵묵하게 제 몫 다 해주네요.
네. 장준호 선수 활약 굉장히 좋거든요, 사실.
네,
네. 슛도 굉장히 정확한 모습이고요.
그렇습니다. 또 인사이드에서도 잘해주고 있고요.
음. 인수 패스아웃 나윤권. 팔 초 남았고요. 공격 누구에게 맡길까요?
김혁이죠.
역시 김혁이네요.
네, 아마 약속된 플레이 같은데요.
아, 네.
두 번 연속으로 같은 플레이를 했거든요.
네.
네, 아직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이번에도 장준호예요.
아, 불 붙었네요. 삼 쿼터 이상윤에 이어서 사 쿼터 장준호 넘겨받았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이상윤 선수가 나와 있는데 잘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자, 외곽입니다. 아, 지금 림이 잘못했네요. 네.
네, 사실 이상윤 선수는 이미 식었거든요. <laughs> 네, 장준호 선수가 이제 불이 붙었기 때문에 넘겨주는 게 맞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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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상윤 선수 팬분들도 와 계신 거 아시죠?
삼 쿼터에 워낙 대단했기 때문에요.
<laughs> 네.
네. 이 정도면 잠깐 부담 내려놓으실 때 됐다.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렇게 표현하고 싶네요.
네. 아, 네. 잘 빠져나가셨습니다. 네, 석점 차고요. 나윤권 선수 잠시 쉬는 동안에 정진운 투입됩니다. 오!
오!
저희가 괜한 소리를 했어요.
네, 다시 붙었네요.
아, 네. 이상윤 선수가 다시 한번 또 꽂아놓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다시 또 동점이 됐어요.
구 점 차까지 벌어졌었는데요.
육십구 대 육십구. 네.
네.
오히려 레인보우는 플레이를 좀 더 간결하게 가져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좀 복잡하게 돌다 보니까 오히려 꼬이고 있거든요.
어떤 좀 패턴 플레이 만들어 가보려 했었는데 그런 것이 좀 쉽지 않았는데 김혁이 혼자 이렇게.
네, 그렇죠. 이럴 때는 일 대일이 가능한 에이스한테 맡기는 게 가장 편합니다.
네.
네, 안 풀릴 때 하나씩 해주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거든요.
칠십일 대 육십구. 자, 진혼인데 이제 동료들이 꽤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안쪽에서.
네.
아마 동료들도 많이 지친 모습인데, 아, block shot이에요.
아, 걸렸어요.
정진운 빠르게 상대 코트까지 넘어가고 직접 올라가죠.
아, 대단합니다.
정진운이에요.
선수가 강약 조절도 가능하고요. 어, 순간적인 스피드를 끌어올리면서 또 공격까지 마무리 짓네요.
아, 네. 오늘 현재 상황에서 응원은 레인보우 스타즈 쪽으로 좀 일방적으로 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외곽 비었고요.
오!
오! 아, 양팀 왜 이러나요? 역시 우승 후보들인가요?
그렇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지금도 석점을 꽂아 넣는 모습의 오희중 선수였고요. 정진운의 패스 외곽으로, 네, 짧았습니다. 아, 여기서
아, 네.
인수 선수의 패스 연결. 지금 사람이 워낙 많았죠?
그렇습니다.
네.
끊을 수밖에 없었고요.
오승훈 선수의 반칙, 세 번째 반칙이군요. 자, 앞서도 이제 연결을 해주는 모습이었는데요.
아, 이번엔 수비 실수였군요, 이때는.
네. 리버스 레이업.
자, 역전이에요.
네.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습니다. 칠십사 대 칠십삼. 두 팀이 몇 점까지 갈지가 벌써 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김혁, 박광재 앞에 두고 블락 걸렸고요. 골밑이 완전히 비어 있어요.
자, 또 역전이에요.
아, 박재민. 칠십오 대 칠십사까지 갔어요. 어, 경기 재밌는데요.
어, 이 경기 팔십 점대 충분히 넘기겠네요.
충분히 가겠네요, 오늘. 네.
자, 가로채기.
아, 역시 인수예요. 아, 역시 인수. 레이업. 아, 림이 잘못됐네요.
아, 잘 따라와줬고요.
네, 정진운. 정진운 반칙까지.
아, 역시 정진운 선수네요.
아, 네.
자, 중요할 때 또 이렇게 따라와줘가지고 또 잘 마무리해줬고요.
네. 지금 관중분들께서 흥분하셨어요. <laughs> 정진운 선수 들어가니까.
네.
진혼 권성민 네 번째 파울입니다.
다시 봐야겠죠.
파울 투조인데 여러 선수들이 지금
인수 선수가 이런 뒷장면까지 다 계산을 했겠죠.
아, 그 팀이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네.
네, 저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laughs> 아, 이제 약간은 조금 한 박자 쉬어가시는군요.
<laughs> 네.
네. 추가 자유투까지 들어갔습니다. 시속 게임에서 조금은 레인보우 스타즈가 또 분위기를 가져갑니다.
아, 이럴 때마다 진혼은 외곽 슛으로 해결을 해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네, 무엇보다 지금 앞선 수비가 상당히 인상적이에요. 계속 실책을 유발하고 있거든요.
네, 박광재 잡고 던지지 않고 들어.
오호, 오호.
어우, 지금 한 선수가 날아갔어요. 안쪽에서 득점!
자, <laughs> 나, 날아갔습니다.
반칙까지! <laughs> 보이지가 않아요, 박재민 선수가.
<laughs>
아, 네.
아, 박재민 선수.
파이팅 넘치죠.
네.
네.
정규 파울 세 개째입니다.
보세요.
어, 지금 네.
지금 약간 팔을 쓰긴 썼는데,
보너스 원
네.
<laughs> 네.
박광재.
지금 뭐 박광재 선수가 워낙 피지컬에서 차이가 많이 나니까요.
그렇죠.
네.
워낙 또 체격이 좋기 때문에요.
네. 아, 이런 장면들은 뭐 어쩔 수 없겠습니다.
덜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 자유투 준비합니다.
열심히 하셔서 하실 것 같습니다.
아, 들어가지 않네요.
네. 사실 굉장히 좀 정확한 슛을 오늘 경기 내내 보여줬는데요. 강윤수 안쪽으로 김혁 빼줬고요. 다시 김혁입니다.
올라갑니다.
오승훈 외곽.
우승 과연?
아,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진혼의 수비도 좋아졌고요.
네.
하지만 여기 대항하는 레인보우의 볼 흐름도 상당히 나쁘진 않았어요.
이 시점 정도 오면은 체력전으로 봐야겠죠, 이제는.
네, 근데 지금부터 진혼이 제일 조심해야 될 거는 딱 하나, 이 실책입니다.
네.
네, 앞선에 지금 가로채기 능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실책이 나오면 큰일 나거든요.
아. 네, 아, 라인 크로스예요.
아하, 말 좀 드리기 무섭게 또 실책이 나오는데요. 드리블이 길어지면 안 돼요. 정확한 패스를 통해서 경기를 풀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오늘 장준호 선수가 경기 내내 아, 좋았는데 여기서 딱 밟았네요.
네.
네. 체력적으로 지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실책이 나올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칠십팔 대 칠십육. 이어서는 코드원과 엔드원의 준결승 첫 번째 경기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예선 세 번째 경기 함께 하고 계시고요. 내일은 준결승 두 번째 경기와 그리고 결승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칠십팔 대 칠십육.
현우야, 현우야, 현우 똑같이 리바운드만 좀 해주면 되고. 혁이가 좀 더 신경을 써. 너네 둘이서 뺏으면 뺏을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야, 너네 둘 때문에 지금 넘어간 거야. 무슨 말 하는지 알겠지? 어?
지금 수비는 좋아. 근데 앞선에서 좋으니까 얘네 지금 플레이가 어떻게 되냐면 광재하고 십일 번밖에 없어 이제 할 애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만 집중해주면 될 것 같아. 딴 거는 필요 없을 것 같아. 괜찮으니까. 알지? 재민이 형.
앞링만 보고 쏘면 안 되잖아.
파울이야.
계속 또 앞링만 맞잖아. 알았지?
재민이가 저렇게 날아갈 수가 없어.
야, 근데 광태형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네, 솔직한 고백이 있었습니다.
아, 저희가 앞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작전 실시가 있는데 마지막 말이 가장 생각이 남네요.
네. 근데 저럴 때 가장 현실적인 수비 방법은 박광재 선수가 공을 못 잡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앞선을 타이키, 타이트하게 막으면서 실책을 유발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고요.
그렇군요. 네. 박광재 선수가 사실 좀 골 밑에서 멀리 떨어져서 볼을 잡아도 어, 여기서 블락 걸렸어요.
오호! 야, 이건 전문 용어로 떡블락이거든요. 아, 대단했습니다.
<laughs> 어, 오늘 전문 용어 많이 나오네요.
네.
<laughs> 네. 완전히 뭐 눌리는 모습이었었고요. 외곽인데요. 자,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빨리 건네줘야죠. 그렇죠.
반대편에서 오승훈 완벽한 기회예요.
아, 그림이네요, 그림.
네. 아, 이 착한 마음씨.
네, 아, 정말 대단합니다.
네.
무리하지 않는 것, 절제미.
아.
아, 농구에 필요한 거거든요.
네. 아, 오늘 표현이 예술이네요. <laughs> 오늘 손대범 기자.
네.
아, 정말 팔십 대 칠십육. 일단 뭐 리드 앞서가는데 중요한 아, 박광재는 어쩔 수 없어라는 <laughs> 지금 장면이 또 나왔습니다.
네. <laughs> 네, 어쩔 수 없는 박광재 선수의 골 공격이었죠.
네. 레인보우 스타즈 벤치에서도 확실히 말했습니다. 박광재는 어쩔 수 없어. 네. 지금도 득점 만들어줬습니다. 두 점 차. 인수 직접 가는데요. 뱅크 샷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박광재 선수가 또 바로 일으켜주네요.
네.
지금 아무래도 이제 경기 시간이 꽤 많이 흘렀고 대부분의 선수들이 경기 내내 뛰었기 때문에 이제 경기 스피드는 조금 늦춰질 수밖에 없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저렇게 박광재 선수가 슛 던지기 힘들게 막아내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짧았고요. 네. 네. 아, 여권 선수 반칙 얻어냈습니다.
네.
아, 제주도에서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신 <laughs> 여권 선수.
멀리서 오셨네요.
아, 멀리서 오셨어요, 오늘.
제주도 뭐 비행기 지금 결항 소식도 들리고 그러는데 힘든 상황에서 오셨습니다.
음, 그렇죠. 아, 네. 날씨까지 저희가 <laughs> 눈이 또 워낙 많이 왔다고 해요.
그러니까요.
네, 공항이 거의 마비가 될 정도로 가는데 지금 상황이 어떨지를 잘 모르겠네요. 네. 저희 좀 프로농구 해설을 하고 계신 정태균 해설위원께서도 제주도 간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 동안에.
아, 브레이크라서.
네네. 그래서 이제 가 계신다고 들었는데 제때 오셔야 할 텐데, 네.
그렇죠.
눈 때문에 조금 힘들지도 모르겠네요.
네, 혹시나 결장이 생기면은 네, 제가 명함 드렸죠 아까.
<laughs>
네. <laughs> 네.
제가 오늘 <laughs> 손대범 기자님 본 것 중에 눈빛이 가장 반짝였습니다.
네, 명함 갖고 계시죠?
<laughs> 아, 네, 명함 받았어요.
네. 네.
네, 네, 아, 네, 원주인데 괜찮으세요?
<laughs> 아유, 엎어지면 코 닿을 때입니다.
어. <laughs> 뭐 가깝죠, 원주는.
<laughs> 네.
네. 아, 창원이나 뭐 이런 쪽은 어떠신가요?
아유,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아, 네, 아, 네. 어, 가네요. 포장이사 전문 <laughs> 네, 손대범 기자.
네.
네, 기, 기억하겠습니다.
고향 같은 곳입니다, 창원은.
아, 고향이었군요.
네. <laughs>
어, 지금 어, 박현호 선수인데, 네.
아, 약간 좀 통증인 것 같은데요.
아, 박현호 선수가 백코트를 하지를 못하고 좀 쓰러졌는데, 아, 저희가 사실 이 연예인 농구 리그, 동호인 리그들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부상 당하지 않는 거거든요. 네. 네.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박태훈 선수 큰 부상이 아니길
아, 이후에 몸싸움한 이후에
네.
바라겠습니다.
어, 네, 모습도 보이는데 그렇군요.
순간에 통증이 온 것 같네요.
네.
경기 시간 이 분 오십일 초 남아있습니다. 레인보우 스타즈의 공격으로 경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상 조심해야겠습니다. 다치지 말아야겠고요, 선수들.
저 좋은 취지로 참가한 대회이기 때문에요.
네.
어, 다들 웃으면서 코트장을 떠났으면 좋겠어요.
네. 자, 상황을 뭐 천은숙 감독도 계속해서 좀 지켜보고 있고요. 이후 상황을 지켜봐야겠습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정진운 짧았고요.
연예인 주심의
아, 김혁 높습니다. 직접 가죠.
아, 좋았어요.
해결해 주네요.
김태균 감독이 아까 주문했던 부분도 리바운드 가담이었거든요.
네.
네, 김혁 선수가 참 마무리 잘해줬어요.
사 쿼터 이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박광재. 박광재.
와, 무시무시합니다.
오호. 박광재는 어쩔 수 없어.
네.
네.
박광재 키퍼.
팔십이 대 팔십일. 오승훈 선수예요. 오승훈. 오승훈 floater!
아, 약간 힘이 들어갔어요.
아, 네, 들어가지 않는군요. 패스 연결 어렵게 됐고요.
자, 이제부터 뭐 클러치 타임이라고 부르는 시간이 왔는데요.
자, 점수차 일 점 차.
네.
자하.
아, 지금 시간을 너무 오래
네.
팔 초 남았네요.
끌었어요.
하프타임, 하프라인을 넘었어야 되는데
팔 초 violation이죠. 네,
네.
조금 여유가
팔 초 안에 하프라인 넘어야 되는데 시간이 더 갔네요.
자, 이런 것들이 지금 체력적으로 힘들다는 것이 느껴지네요.
공격권이 바뀝니다.
그렇죠. 집중력이
네.
레인보우,
떨어졌을 때 가장 자주 나타나는 현상 중 하나인데요.
네.
레인보우의 작전 타임.
그렇죠.
아, 네. 그리고 또 바로 또 흐름을 끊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레인보우 스타즈입니다.
네. 약간 허리 쪽에 통증이 왔었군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지금 박광재 선수와 잠깐 몸싸움을 해도 이렇게 무리가 올 수 있어요.
네.
조심해야겠어요.
아까도 충돌이 있었거든요.
아.
그러면서 좀 넘어진 경우가 있었는데 이게 아마 누적돼서 오는 통증일 겁니다.
네. 또 추운 날씨에 저런 부상 오기 쉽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육 경련이나 이런 부분들 많이 조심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엔비에이 선수들 같은 경우는 등이 아플 때 아예 누워있거나 뭐 그럴 때가 많은데 지금 코트가 춥다 보니까 그러지 못하겠고.
음. 네.
혁이야, 혁이야, 하이가 낫겠어, 로우가 낫겠어? 공 잡는 위치가. 저 로우요. 로우가 나? 그러면 너 승훈이 가운데 있고 진훈이 이쪽에 있고 인수 저쪽에 가 있고 진훈이한테 공 줘서 진훈아 여기서 혁이를 잘 보고 혁이 줄 수 있으면 주고 커팅해. 안 그러면 주려고 하다가 수비 쳐지면 드라이빙 치면 되잖아. 어. 무슨 말 하는지 알았지?
아, 제가 이 작전 내용은 한마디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미스매치잖아.
이후에 해보겠고요.
힘을 좋아. 일단 이렇게 이 대 가다가 바로 판단을 해야 돼. 자, 가운데 들어가면 좀 내주고. 이 분이야, 즐겁게, 즐겁게. 팀 파울이야, 팀 파울이야.
자, 레인보우 스타즈의 작전 내용은 이거였습니다. 혁아, 뭐가 편하겠니?
네.
어, 그래, 그걸로 하자. <laughs>
김혁 선수의 일 대일 능력을 제일 많이 살려야 될 때가 왔고요.
네. 이럴 때 에이스가 해줘야죠.
그렇죠. 분위기를 타야 되고요.
아, 자, 팔십이 대 팔십일.
남은 시간 일 분 오십육 초 레인보우의 공격으로 도로 이어갑니다.
일 분 오십육 초 남겨놓은 상황에서 레인보우스타즈 입장으로서는 더욱더 벌릴 수 있는 찬스입니다.
점수차 일 점 차. 코트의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정진운 돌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오호.
그대로 골라인 아웃.
아, 네. 박광재 선수가 쓰러져 있습니다.
<laughs> 자, 지금 나름대로 박광재 선수는 공격자 파울을 유도하려고
박광재 선수가 시간 넘어지는
그렇죠.
서 있었는데,
네.
다행입니다. 박광재 선수 않아요.
자, 원하는 대로 콜이 나오진 않았어요.
다치면 안 됩니다.
네.
보실까요?
넘어져 버리고요.
사실 아, 놓쳐진 구역 밖에 서 있었는데, 자, 이렇게 되면 공격자 파울을 사실 받았어도 무방한 상황이었는데 약간 억울할 수도 있겠어요.
네. 음. 박광재 선수가 이런 부분에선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워낙 덩치가 크다 보니까 이 넘어진 거에 대해서 좀 넘어가고 만 거죠.
그렇죠. <laughs> 어, 심판들이 봤을 때는 좀 엄살 피우는 게 아니냐 이렇게 <laughs> 보일 수
시간 확인하고 경기
네, 그리고 또 배우잖아요, 또 요즘에는.
있거든요. 네. <laughs> 아, 연기력에 대한 평가도 들어갈 수가 있군요.
네.
심판들이. 아, 여러 가지 주의를 해봐야겠습니다. 레인보우스타즈 한 번 더 공격 기회고 김혁이 바깥쪽으로 빼줬습니다. 어떻게 슛이 마무리될까요? 정진운, 정진운 들어갔어요.
어, 좋았어요.
어려운 슛 성공!
자, 정진운 선수가 지금 마지막 삼 분 동안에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어요.
정진운
네. 그동안 많은 준비를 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죠.
그렇습니다.
네, 체력적으로 좀 지칠 수 있는 상황에서 힘이 더 나는 듯한 모습입니다. 패스 걸렸고요. 고희중 어렵게 올려놨지만 림 맞지 않았습니다. 안쪽에서 반칙까지.
자, 박광재 막을 수가 없.
자유투를 얻어내는데요. 자, 이러면 동점 기회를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진혼의 작전은 확실하네요.
삼십일 번 박재민 선수
박광재 선수가 계속 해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섯 번째 파울로요. 더 이상 코트에 수가 없습니다.
박광재 선수가 하지만 시간이 흘러가면서는 자유투가 약간씩 들어가지 않는 모습을
우리 박재민 선수에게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보였었는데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박재민 선수 교체 나가는 모습이고요.
박광재 보너스 원 들어가면 동점입니다.
일 분 십칠 초 남겨놓고 추가 자유투 준비하고 있습니다. 들어가는군요.
동점.
팔십사 대 팔십사, 남은 시간 일 분 십사 초 남았습니다. 이제 하나하나가 양팀 모두에게 중요할 수 있습니다.
경기장이 차가워지고 있습니다.
정진운 직접 가나요?
과연
아, 약간 셌어요.
정진운 아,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빨리 백코트에서 수비를 해야겠죠.
중요한 공격 한 번씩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서 먼저 넣는 팀이 정말 유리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네.
박광재에게 해야죠!
박광재인가요? 아하,
박광재 해결.
마무리였어요.
박광재 잘 잘라 들어왔네요.
아, 힘을 내고 있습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캐스터님의 조기 퇴근을 막기 위한 이 연장전을 가기 위한 준비가 아닌가 싶, 포석이 깔린 거 아닌가 싶거든요.
<laughs> 아, 네.
네.
저는 어, 전혀 기대하고 있지 않고요. 네, 생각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 분 더 해야죠.
아, 좀 어, 반대하고요.
<laughs>
네, <laughs> 안쪽으로 패스 연결. 여기서 어, 잘랐습니다.
아, 짧았네요.
아, 나윤권 선수. 리바운드는 진혼이 잡았습니다.
자, 이러면 자를 필요가 있어요.
네.
어, 자, 일단 반칙은 하지 않고 있고요. 지금 shot clock 꺼져 있거든요.
자, shot clock 꺼져 있기 때문에 끊지 않으면은 방법이 없어요.
네. 어, 그렇죠. 어, 이제 끊었어요. 칠 점 칠 초 남겨놓고 끊었습니다.
파울.
자,
십일 번 오승훈 네 개 파울.
자, 박광재 선수가 현재 팔십육 점 절반 <laughs> 사십 득점을 하고
중요한 자유투
네.
있습니다.
이상
네.
박광재 선수 제가 대학 때부터 봤는데 사십 점
네.
되게 부담되죠, 우리 이상윤 선수가.
넣었다는 얘기 처음 들어봤어요. 네.
<laughs> 프로통산 최다 득점은 십사 득점이라고 하고요.
아까 삼 점보다 더 부담될 거예요.
네.
본인의 농구 인생 통산 최다 득점이 아닌가 싶네요.
아, 그렇군요.
두 개는 모두 성공하면 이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커리어 하이군요. 네. 박광재 선수. 자, 이 자유투 이거 하나하나 굉장히 중요할 수 있거든요.
부담을 많이 갖네요, 이상윤 선수가.
네, 지금 상당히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 게 레인보우가 타임아웃이 없거든요.
네.
하나 더 던집니다.
네, 이걸 넣고 바로 앞선에서 수비를 해준다면은 유리할 수가 있거든요.
이상윤
아, 해결해 줬습니다.
성공.
네, 앞선 패스, 패스가 안 나가게 잘 막아야겠죠.
자, 이제 레인보우 스타즈는 석점밖에 방법이 없는데요. 꽤 늦게 잡았습니다. 김혁 던집니다. 두 점 들어갔는데 하지만 지금 점수차가 한 점 차예요.
아하. 자, 끊어야죠.
네, 끌어야 하는 상황. 이 점 이 초 남았습니다. 이러면 또 모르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점 이 초이기 때문에 상당히 시간이 촉박해요.
음. 진혼 입장으로서는 여유 있게 조금 벌려놓을 수 있는 자유투 기회고요.
십오 번 정진운 사 파울.
자, 오히려 이 구를 일부러 놓쳐서 시간을 흘려보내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렇군요.
진혼의 작전 타임.
말씀해주신 대로 레인보우 스타즈 입장으로서는 작전 시간이 남아있지 않고 진혼이 여기서 작전 시간 요청합니다.
네.
네. 아, 점수가 팔십칠 대 팔십육이에요. 네.
아, 진짜 웬만한 프로팀보다도 점수가 잘 나왔네요.
그렇죠. 네. 이 사실 팔십 점 후반대, 구십 점대까지 뭐 바라볼 수 있는 위치의 경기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네.
어, 네. 양팀 모두 어떤 우승 후보다운 그런 경기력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한 팀이 여기서 떨어져야 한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아, 아쉬울 수가 있겠는데요.
경기 전에 뭐 최훈 감독도 그렇고 사실상의 결승전이다 했던 말이 왜 그렇게 나왔는지 이해가 가네요.
네. 아, 네. 그 정도로 좋은 모습입니다. 진혼의 팔십칠 점 중에 사십 점은 아, 박광재 선수가 혼자 만들었습니다. 손대범 기자께서 말씀을 해주셨듯이 자유투 이 구를 일부러 놓치는 방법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리바운드로 흘려보내면 되거든요.
이 점 이 초 레인보우 스타즈는 작전 시간이 남아있지 않고요.
자유투라인
어, 현재 상황으로서는 거의 기적을 바라봐야 하는 레인보우 스타즈입니다.
이 점 이 초 남았습니다.
진혼은 장준호 선수가 자유투를 준비합니다.
장준호 중요한 자유투 두 개 시도하겠습니다.
게다가 오늘 장준호 선수가 슛 감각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어, 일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하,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과연 경기가 어떻게 끝날지 궁금합니다. 장준호 투.
자, 이러면 롱패스 조심해야 되고요.
이 구 성공. 네. 자, 이 하나의 패스 동점 혹은 역전까지도 가능하고 이 점 이 초를 어떻게 활용할까요? 레인보우스타즈 바로 앞쪽으로 왔습니다. 남아있는 시간 던, 던지는데요.
던져야 돼요. 아하, 네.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군요.
아, 정말로 치열하네요.
아, 팔십팔 대 팔십육 진혼이 승리를 거두면서 사 강 진출합니다.
네.
아, 하지만 두 팀 모두 좀 박수를 받을 만한 경기가 아니었나 싶어요.
아, 정말로 대단한 경기였고요.
네.
뭐 양팀 모두 서로의 장점을 잘 활용하면서 또 경기를 접전으로 만들어줬고요.
네.
사실 육십구 대 육십까지 벌어졌을 때 쉽게 끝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또 그걸 뒤집고 또 승리한 진혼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경기 또 승리, 진혼의 승리 소식과 함께 어, 저희도 이제 좀 마무리를 지어야겠는데요.